손희준, 어우 잘하네. <laughs> 군대 갈 거야? 해병대 유격 훈련? <laughs> 어, 멋져. 손희준 사랑해. 아구 잘하네. 아구 잘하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할 수 있다.
밥 먹었었잖아. 그걸 또 언제 가갖고 이렇게 하고 있어. 나와, 나와. 나와! 방구전 언제 집었어? 어? 또 가는겨? 아이, 그만 먹어. 아들, 방금 밥 한 공기 다 먹었잖아.
떠나자. 갈 곳 없어도 좋아. 외롭고 서러울 때면 떠나자.
내가 세상에 첫 선을 보이던 바로 그날이란다. 두리둥실 귀여운 아기 하얀 그 얼굴이 내가 세상에 첫 선을 보이던 바로 그 모습이란다.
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. 원앙이 따로 있나.
우리가 원앙이지.
환상의 해피한 원앙이지.
이준이 집중력 좀 봐. 어우, 대단해요. <laughs> 우와. <laughs> 어?
빨리 깨끗하게 닦어. 네가 낙서한 거. 닦았어? 여기 있네. 이제 다 닦았어? 어디 봐. 여기 있네. 이거 보라색 여기 있잖아.
할아버지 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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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또. 조금 줄게.
됐어, 그만.
아, 맛있어.
엄마는 사랑해요? 아빠 사랑해. 엄마는요? 오, 잘했어요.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, 싹 터요. 내 마음의 사랑이.
내 얼굴은 진짜 금바이 얼굴. 난 언제나 항상 외톨이였지. 그러던 어느 날 우리 집 앞에서 상큼하게 웃는 너를 보았어.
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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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달려라 하니.
어구 대단해. 어구 대단해.
아구, 손이준이 이리 와.
어구 힘들어. 어구 힘들어.
이리 와, 이준아.
앞으로 하나 둘, 하나 둘,
하나, 둘. 안 되겠어, 그거는?
하나 둘. 의자 들고. 어우 대단해.
아구, 이리 와.
하나 둘.
하나, 둘, 걸음마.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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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 달어. <laughs>
따리링 따리링 비켜나셔요. 자전거가 나갑니다. 따리리리리. 저기 가는 저 사람 조심하셔요. 어물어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.
콕콕 찍어줘요. 두근두근 사랑의 포크로.
표정 하나 안 변하는 손이린 양. 할아버지하고 한박이네요.
<laughs> 이준아, 묵! 찌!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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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빠! 빠! 어구, 잘했어요. 박수! 짜짜짜짜.
눈빛 쏟아지는 말 터치 하나뿐인 말 내 머리부터
이리 차례. 팍 터져버렸네.
내가 이겼다. 내가 이겼다.
공주, 동생 재우는 거야? 깨우는 거야?
아빠처럼 걸어봐. 아이고, 어르신, 뒷짐지고 걸어요. 가자.
아이고, 착해라. 아이고, 잘 먹네. 아유, 이뻐. 이렇게 하면 잘 수가 없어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
1년 365일 동안 우리 멋진 파트너야. 파트너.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. 그래 그래 맞아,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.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서 기다려서 우리가 만난 거야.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.